야, 숨어 숨어. 앉아있어. 내가 무기가 없는 걸 절대 들켜선 안 돼. 형 이럴 때마다 부끄럽다 정말. 아니 덱스 이는 뭐 조상님. 팔십이 렙 사이키에 질렸을 때 어디가 좋냐고? 팔십이 렙. 팔십이 렙이 질리게 돼 있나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어, 요즘 원양어선 샤프가 올랐나요? 레벨에 따른 샤프값이 뭐 단톡방에서는 올랐다고 했는데 저는 요즘 디코만 구직해가지고 잘 모르겠어. 새 주문서 드랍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새 주문서 나오기 전에 샤프값이 조금 오른 거예요. 뭐 다른 사냥터에 비하면 사실은 그것도 저렴하다 생각하긴 해 나는. 오징어에서 귀민 나와요. 귀민 십 퍼. 나도 오늘 귀민 먹는다. 일단 그리고 확실히 보호마스터 찍고 나서 오징어에서 드랍이 좀 잘 돼서 멘징도 은근히 잘 되는 것 같아. 보마 찍으시면 디코에서 구하면 이런 파티 이제 가는 게 익숙해질 거야. 디코 보통 보면은 사 차 분들끼리 좀 모여서 하는 파티가 많아가지고 나이트로드랑 보마는 거의 뭐 치트키야. 오징어에서. 제가 느끼기에는 오징어에서 어 뭐 아싸 장미귀걸이? 오늘 느낌 좋다잉? 장미귀걸이 요즘 개꿀인 게 뭔지 알아요? 지금 장미귀걸이 약간 하옴 나와도 나 어제 팔았거든? 하옴 나와도 팔려. 나이스? 삼상? 삼상 아니야? 아니 요즘 귀민이 생겼잖아. 요즘 장미귀걸이가 불티나게 팔린단 말이야. 아싸 너무 맛있고. 네, 사실은 우리 선배님들은 아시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보마는 레벨이 좀 깡패긴 해. 저도 이제 폭시 십일까지가 딜 상승이 좀 크다 그래가지고 폭시 십일까지 찍으려고 했거든. 근데 그렇게 하면은 또 마나가 늘 많이 늘어날까 싶기도 하고 모르겠어. 근데 마나 좀 쓰면 어때? 좀 더 세지면 되지. 다른 분들 말씀 들어보면은 폭시 십일까지 찍으면 좋다고 하더라고. 사실 만약에 나 나중에 영계 선장 돼가지고 백이십육 대 샤프 십이랑 매용 내가 딱 구 찍고 가잖아? 그러면 나 오 층 잘 못 밀지. 내가 뭘 찍어 놓은 게 없으니까. 근데 나는 뭐 여러분들이 같이 가자고 하는 사람들 위주로 갈 거라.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 데-, 그런 사람들 데리고 그냥 가는 거지 뭐. 재미 삼아서. 아마 내, 내 활매호 와가지고 경험치 못 먹는다고 도망간 사람들도 많을걸? 왜냐면 내가 잘 매겨줄 수가 없어. 주문서 뜬 거 아니냐고? 진짜? 나 진짜 설레게 하지 마. 봤어요? 어디서? 뭐가 떴어? 무슨 색깔이었는데? 기다려봐. 일단 저분의 먼저 의견을 들어보고 아이템 창을 확인해보자. 십 퍼 이 층에? 나 삼 층인데? 아, 아, 내 이 층에서 십, 십 퍼가 떴다고? 십 퍼는 무조건 귀민인데? 에이, 진짜, 진짜지?
야! 아니 뭐야? 아니 잠깐만. 아니 나 언제 먹었지? 와 뭐야? 야 근데 오늘 느낌이 진짜 뭔가 좋았어. 내가 오늘 방제가 다르잖아. 제가 오늘 방송 키면서 아니 느낌이 진짜 뭔가 귀민을 먹을 것 같은 느낌인 거야. 와 이거 근데 어떻게 체크하셨대? 나 그러면은 이번 타임에 귀민이랑 장미꽃 귀걸이 두 개 다 먹은 거야? 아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? 이빨 썩겠는데? 아 나도 한번 자랑 좀 해보고 싶은데 여기 오징어에 맨날 사람들 주문서 뜨면 자랑하던데. 어. 이게 헉이 제일 열받아. 헉이 제일. 아 여기 너무 착하신데 다들? 진짜로 축하해주잖아. 근데 여러분들 이제 진짜 좋은 게 뭔지 알아? 야, 물론 선장님을 하시면 더 확률이 높지만 내가 확실하게 느낀 게, 아 장공 떴어요, 뭐 했어요 하시는 분들 보면 죄다 삼 층이야. 그러니까 그 이유가 확률이야, 확률. 확률에 수렴하는 거야. 젠이 제일 좋으니까 결국은 여기가 제일 먹을 확률이 높아져. 형 오징어에서 귀민이 나오는 건 사실이었어. 그러네, 사실이었다. 소비창에서 자랑 좀 해달라고? 여러분들 귀민 십 퍼 실물로 처음 보시는 웃고 있는 모습 킹받다고? 아 잠깐만, 나 입, 야 양쪽 입이 찢어진 것 같아. 이거 입꼬리가 안 내려가요. 이거 뭐 무슨 병이에요? 발라서 성공하면 더 찢어짐, 실패하면 그냥 내 가슴이 찢어질 것 같은데? 아, 나 사백구십 먹었어 경험치. 뭐야? 거의 따지고 보면 내가 지금 제일 비싼 거 먹은 거네. 메렌 인생에서, 매생 중에서 천백짜리 주 천백짜리 드랍템을 처음 먹어본 거네. 돈 부족하면 말하라고? 말 늘 부족하죠. 아, 그냥 일단 말씀만으로도 감사합니다. 근데 좀 부족해야 재밌는 거야 살짝. 이제 메이플랜드가 그래야 간절하잖아. 이 득템이란 게 이제 간절해진단 말이야. 내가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귀민이 나와도 집착을 못하고 있잖아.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천만 메소라는 게 우리한테 엄청 크잖아 지금. 맞아요. 돈 들이면 접으실 듯. 그건 아니야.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적절하게 돈 있으면 또 좋긴 하지. 아, 큰 둥 자리 없어서 오징어 하는 거냐고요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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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큰 등은 지금 구할 생각도 안 하고 있어. 오징어에 이제 장공이랑 귀민까지 나와가지고. 그리고 큰 등이랑 이제는 경험치 차이도 얼마 안 나요. 오징어 저는 이제 고래팟 가가지고. 내수 중에 솔직히 귀민 백 퍼센트 떡작. 어 뭐야? 아니 장미꽃 귀걸이 <laughs> 또 나왔는데? 아니 이번엔 사상인데? 아니 뭐 뭐야? 사상이야 사상. 사상 이백이라고? 진짜요? 왜 그렇게 비싸? 아니 뭐 장미 귀걸이가 뭐길래 이백이나 한다고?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의 등수로 따지면은 한 삼 등 안에 드는데 귀걸이가? 아 오늘 얼마를 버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피테님 보액 일 찍고 싶은데 회색으로 돼 있어서 못 찍을까요? 아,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호 expert 찍으려면은 보호 mastery를 마스터해야 돼. 근데 생각보다 그러신 분들 있는데 당황 안 해도 돼. 보액 다음에 찍어도 돼. 그냥 지금은 찍, 다른 거 찍고 엎치고 찍으면 돼. 사소해. 그러다가 나중에 언젠가 스킬 포인트 투척하게 되면은 그때 다시 재정비하면 되니까. 그냥 파플이나 피아노 솔플 몇 렙 때부터 할 거야. 저는 피통 차면은 바로 해볼 듯. 저기 삼천구백이 최소라고 들었으니까 그때쯤에 한번 try 해볼 것 같은데. 안 되면 뭐 귀체작이라도 해서 해볼 것 같은데. 저 장어구이 아직 쓰거든요. 저도 손컨 할 때. 아이, 감사. 어! 와, 장미 이글거리 씨. 야, 오늘 삼장미인데? 그나마 그래도 장미가 요즘 제일 비싸긴 해. 야, 삼장미 좋은데? 이거 뭐 코난에 나오는 장미도 혀를 내두르겠. 와, 이번엔 이상. 마상업이네? 야, 오늘 이상, 삼상, 사상 먹었네, 장미. 장미로만 한 사백 번 것 같은데? 내가 알목은 못 먹어도 혼목은 먹긴 해야 되는 게, 저 보니까 뭐 파프를 잡든 뭐 피아노스를 잡든 솔플 하시는 분들 못해도 혼목은 먹었더라고. 사실은 합 십사에다가 물마방이 붙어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 돈 주고 사는 것 중에 그나마 또 가성비라고 하면 또 가성비긴 해. 물마방이 붙어있어서 길게 보면은 포션 값도 많이 아끼고 이러니까. 그래서 지금 제가 최우선으로 지금 생각하는 건 사실은 혼목이긴 해요. 내용 한번 벗겨봐. 잘 봐, 내가 말해줄게. 내가 설명을 해줄게. 잠시만. 창피하니까 마을에서 하지 말자. 우리 안에서 몰래 숨어서 하자. 매용이 지금 <laughs> 잠깐만. 아, 매용 벌써 끝났네? 지금 내 매용을 딱 써볼게. 샥 일이 올라. 근데 매용을 이걸 마스터하면 백오까지 올라. 지금 내 매용으로는 안 되는데 선장님들 매용으로는 사실 무기가 껴져. 근데 일업만 하면 매용 끼면 돼. 야, 야, 숨어, 숨어. 앉아있어. 내가 무기가 없는 걸 절대 들켜선 안 돼. 짜친다니. 이게 스트렝스 이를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예요, 선생님. 밑에 솔플 안 하겠다 선언. 근데 여러분들 솔플 안 하겠다 선언은 아니야. 왠 줄 알아? 나와라 초코바. 짠. 이렇게 해서 솔플 하면 되지. 뭐가 문제 있습니까? 아니 일업 칠 때까지만 초코바 잠깐 쓰면 돼. 문제 있어? 매용 좀 빨리 주세요. 오케이. <laughs> 아야, 매용 받기 전까지는 내려오질 못하겠네. 창피해가지고. 형 이럴 때마다 부끄럽다 정말. 아니 덱스 이는 뭐 조상님 사람들 진짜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. 덱스 이가 지금 우스워 보여? 나는 전혀 한치도 부끄럽지 않아. 난 이게 현명하다고 생각해. 그러면서 솔직히 님들도 속으로 대견하다고 생각하고 있지? 사실은 내가 자랑스럽잖아. 선장은 백삼십 점 가냐고? 아마 대외적으로 나가는 공팟 선장은 그쯤부터 가지 않을까? 근데 우리들끼리 모여서 가는 선장은 저는 그냥 백이십육부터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들끼리 모여서 가는 건 내가 솔직히 오 층을 잘 못 밀거나 그냥 여러분들끼리 뭐 이렇게 편안하게 간다 해도 아무도 뭐 불편해할 사람 없으니까. 불캔이 맞돌이긴 하네. 불캔이 장공 십, 비행 육십, 화이트니스로. 혹시 불캔을 가볼까? 어? 뭐야? 나이스. 찾았고. 자, 일단 업 칩시다. 불캔에서.
잠깐만, 비상. 얘네 왜 이렇게 저돌적이야. 서패설 안 쓰면 안 되겠는데? 그래, 여기 일 층 지형이 물어전보다 확실히 구려. 물어전은 그래도 병사가 이렇게 많진 않거든. 아, 근데 불캐는 확실히 지형이 너무 별로긴 하다. 물어전 가자, 물어전 그러면. 일단 레벨업 좀 치자, 여기서. 아, 근데 물어전이 확실히 더 편하긴 하다, 지형이. 아, 드디어 찍는다. 백이십육. 빨코 너프당해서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그니까 지금 어디 가는 게 나, 제일 나을까? 아, 야, 빨코 가, 빨코 안 가면 이제 어디 가냐? 아니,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앵벌이를 갈 데가 없어. 우리한테는 이젠 앵벌이라는 단어가 없어졌어. 금리도 파밍할 겸. 오케이, 레벨업. 아, 야, 드디어 내 매용으로 이제 제 이제 매용이 들어가면 스트렝스가 원래 이제 백삼이었잖아? 매용을 쓰면 이제 백오까지가 된다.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매용이 끄면 <laughs> 사라져. 맨손 김두한. 맨손으로 때려잡는 김두한이 돼버린단 말이야. 근데 이제 매용을 쓰면 무기가 생긴다.